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추석 연휴가 시작되었습니다. 벌써 고향집에 도착하신 분도 계실 테고 지금 아마 차 속에서 이 방송 들으시는 분들도 많을 줄 압니다. 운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올해는 연이은 세 차례 태풍으로 농어민들 어려움이 참 컸습니다. 특히 수산업 하시는 분들 그리고 과수 농가가 많은 피해를 입었습니다. 땀 흘려 가꾼 일 년 농사가 수확을 바로 앞두고 큰 피해를 입어서 참으로 안타까웠습니다. 그러나 낙과를 사주는 국민들을 보면서 아마 여러분들의 큰 위로가 되었을 줄 압니다. 간 복구를 지원하시는 모든 분들에게도 어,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정부는 농어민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추석을 맞이할 수 있도록 가능하면 추석 전에 복구를 끝내고 지원금도 어, 지급하려고 했습니다마는 미처 안 된 곳도 있어서 안타깝게 생각하고 서둘러서 빨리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금년은 세계 경제가 모두 어렵고 우리도 예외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어려울 때 추석 명절을 맞이하게 되어서 저 역시 마음이 그리 밝지 않습니다. 다행히 올 추석엔 전통시장을 살리기 위해서 큰 기업들이 온누리 상품권을 많이 구매해 주셔서 다행이었습니다. 지난해에는 약 이천억 원 넘게 구매했습니다마는 금년엔 두 배인 사천억 가까이 구매를 해 주었습니다. 상품권이 전통시장을 살리는데 많은 도움이 된다는 상인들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그나마 정말 마음이 놓였습니다. 적극적으로 참여해 준 기업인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추석이 되면 남들 모두 쉴 때 일하시느라고 가지 못하신 분도 계십니다. 회사 일하느라고 못 가시고 또 어떤 분들은 일자리를 구하지 못해서 고향에 갈 엄두를 못 낸 분들도 많습니다. 올 가을에는 우리 젊은이들이 좋은 일자리를 많이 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실망하지 말고 도전하십시오. 그리고 또 도전하십시오. 그래도 다행히 마이스터고와 특성화고 학생들 취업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고졸 취업에 대한 사회적 인식도 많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무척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여러 사정으로 고향에 가기 어려운 모든 분들께 위로와 격려를 드립니다.
이럴 때 특히 우리가 고마워해야 할 분들이 있습니다. 시민 안전을 위해서 불철주야에 쓰는 경찰관들, 그리고 소방관, 그리고 전방에서 또 해외에서 파병되어서 근무하는 우리 국군 장병들입니다. 비록 근무지에 있더라도 가족들에게 전화로만 안부를 꼭 전했으면 좋겠습니다. 금년에는 세계 모든 나라들이 어렵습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 대한민국은 국가 신용평가 등급이 상승하는 좋은 소식도 있었습니다. 일본을 능가하는 신용평가를 받은 것은 정말 놀라운 결과라고 봅니다. 이는 우리 국민 여러분이 다 함께 노력해 주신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비록 다 어렵다고 하지만은 대한민국은 조금이라도 빠르게 회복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천팔 년 위기 때 온 국민의 단합된 힘으로 가장 빨리 회복했듯이 이번에도 가장 빨리 회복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나는 우리 국민의 저력을 믿습니다. 일기예보에 의하면은 추석날 날씨가 좀 달 보기는 어렵다고 하지만은 또 훤한 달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우리 국민 여러분 살림이 조금 더 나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모두 고향 잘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몸과 마음을 잘 충전하고 추석 이후 또 활기차게 새롭게 시작합시다. 여러분 고맙습니다.